오, 여기 들어가지네. 뭔가 그림은 천사가 그려져 있고요. 이것도 뭔가 미스테리하다. 의미심장하다. 정문 열쇠. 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열쇠를 얻었어요. 다 얻었나 본데? 오케이. 근데 지금 제가 못 찾은 게 있거든요. 십 권, 칠, 팔, 구, 십, 십일, 십삼. 지금 구 권이랑 어, 아니, 팔, 팔, 구를 못 얻었고요. 십이 권을 못 얻었어요. 어, 제가 못 찾았나봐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죠. 오케이. 아니면 원래 없던가? 여기가 정문으로 나가는 길인데 이제 탈출하는 건가? 짠. 어, 밤 됐어. 어, 여기 상자 있다. 엔드 라고 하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은 모든 일기를 찾아냈습니까? 세실과 가족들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겠네요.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이거 뭐야? 마지막에 좌표가 있네요. 십이, 구, 십일. 십이, 십일을 찾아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물음표. 뭐지? 뭐지? 랩. 오, 깜짝이야. 오, 폭죽 터지네요. 지금 이게 폭죽 터뜨릴 때가 아닌데요, 이거 제작자 양반? 이거 폭죽 터뜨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엄마가 죽었다고요? 엄마가 아니, 아닐 수도 있어. 무섭네. 좌표가 십이, 십일을 일단 한번 찾아볼까요? 근데 이거 찾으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 Z가 이오육인데 십일까지 언제 가? 일단은 음, 아 맞다. 여기도 뭔가 다른 책들에 막 좌표 적혀, 좌표 같은 게 적혀져 있는 게 있었는데? 이사이. 이사이라고 적혀있어요. 이게 하나 있었고, 여기도 있었나? 이건 그렇죠. 에이, 그렇죠, 아빠. 무서워. 그렇죠, 아빠는 무서워. 일단 기본적인 스토리는 여기서 엔딩이라고 나왔는데, 음, 숨겨져 있는 게 있을 것 같죠? 여기 카페트가 여기 수상하다. 근데 아무것도 없다. 안쪽에서 저희가 못 찾았던 거를 좀 찾아보죠. 일기장 못, 그동안 못 봤던 거. 팔, 구 권 좀 찾아봐야겠어. 여기도 뭐 별거 없었는데? 안 들어있었는데 발사기에. 아, 아, 아. 요런데 못 열고. 아, 여기 상자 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하나, 하나 있네. 구 권 찾았다. 오, 구 권 찾았어요? 야, 이런 거 놓치고 간 게 있었네. 구 권. 오늘 엄마가 돌아오셨다. 정원사 아저씨는 엄마가 오셔서 기쁘신 건지 잠시 응접실에 들어가 이야기를 나누셨다. 하지만 방에서 나오신 엄마는 매우 화가 나신 듯 보였다. 그리고는 내 뺨을 세게 쳤다. 오, 뭐야. 뺨을 때렸대. 아빠가 엄마를 말렸지만 나는 머리채를 잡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엄마? 오, 어머니가 약간 사이코패스인가? 육십육. 오, 여기 번호 찾았다. 육십육. 육십육 찾았어요. 적어놔야겠다. 책에 적혀있는 게 육십육이고 좌표 같죠? 딱 봐도. 그 다음에 이사이가 있었나? 이사이가 있었죠? 이사이. 오케이. 지금 이게 구 권. 팔 권을 찾아야 되는데. 와인 저장고. 여기도 밑에 뭐 있나? 아, 여기, 아, 여기도 뭐 이것도 못 찾았네, 이거. 여기 있었네. 쥐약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세실에 찢겨진 일기장 십이 권 있어요. 오케이. 짠. 이게 뭐야? 오월 이십칠일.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해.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해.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해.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해. 여기 밑에 좀 달라요. 엄마를 내가 죽여버리면 돼. 맞네. 엄마를 죽였네. 나쁜, 아, 이거 나쁘다고 봐야 되나? 엄마한테 좀 학대를 당한 것 같긴 한데. 근데 뺨을 맞았다는 걸로 어, 좀 무섭네요. 일일. 오, 오케이. 일일 하나 더 찾았어요. 육육이사이 일일 찾았어. 세 개 찾았으니까 좌표는 다 찾은 것 같죠? 십이 권. 지금 팔 권 빼곤 다 찾았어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까지. 일단은 좌표를 알았으니까 좌표를 한번 가보죠. 육육일일이사인데 음... 이사이는 Z일 것 같죠? 지금 Z좌표가 이사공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멀리 떨어진 데 아닐 테니까 육십육이랑 일일이 어디가 X일까? X를 십일로 한번 찾아볼까요? 엑스 십일, 그리고 Y는 Y가 육십육이겠네. 딱 봐도 이게 Y좌표 같네. 육십육이. 그쵸? 이사이, 그러면은 이사이 일일로 찾아가죠. 이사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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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이사이 일일 이쪽으로. 어, 저긴데? 일로 건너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 되나? 오케이, 이사이. 그 다음에 일일 여긴데? 이사일일육육. 어, 딱 맞아요. 여긴데? 어, 이거, 어, 이거 장미꽃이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시작할 때 장미꽃을 아버지가 선물해준다고 했죠? 밑에를 한번 파볼까요? 장미꽃이 뭔가를 가르치고 있나? 어, 여기 있다! 오, 여기 있어! 상자 있어! 레버. 그 레버가 있네요. 읽어볼까요? Plug lever on the white wood라고 하네요. 하얀색 나무에 레버를 설치하라는 건데 여기 또 좌표가 나와요. 마이너스 이칠육팔이오육. 마이너스 이칠이오육을 찾아가면 되겠죠? 다시 집으로 들어가야 되나? 마이너스 이십칠. 어, 저기다. 이쪽이다. 마이너스 이십칠 이오육. 이오육 여기야. 이오육. Z는 맞췄어. 이십칠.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이십칠 이오육. 여긴데? 육십팔. 하얀색 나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네. 여기다가 레버를 설치하면 되나?
어, 어, 여기, 여기 상자가 생겼어요. 일곱 번째 일기 찢겨진 밑장. 아, 이게 이건가? 여기가 딱 이렇게 팔 권이 되는 건가? 그래서 팔 권이 없는 건가? 마지막 권이 이건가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일곱 번째 일기에 찢겨진 밑장을 볼게요. 그러면 일곱 번째 일기를 먼저 읽어볼까요? 땡땡년 오월 이십이일. 다시 한번 읽어보죠. 오늘 밤은 비가 무척이나 많이 온다. 번개도 치는 것이 날씨가 심상치 않다. 아빠는 술을 드시고는 조금 취하신 듯 기분 좋은 모습이셨다. 나는 번개 소리가 무서워서 아빠와 함께 자기로 했다. 아빠의 품은 너무 따뜻해서 행복하다. 음, 비 오는 날이었고 밑장이 반으로 찢겨져 있다. 얘 찢어진 곳을 찾은 건가 봐요. 볼까요? 일, 어, 뭐야? 비어있는데? 나는 사실 아빠를 사랑하고 있다. 이 마음을 오랫동안 숨겨왔지만 오늘 같은 날을 두 번 다시 놓치고 싶지 않다. 기회는 엄마가 없는 지금뿐이야. 어, 이거 반전인데? 아, 이 세실이라는 아이가요. 어, 아버지를 사랑하는데요. 음, 그, 그러니까 이게 엄마를 죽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뭔가 학대를 당했다거나 괴롭힘을 당한 게 아니라, 음, 아버지를 가지기 위해서 딸인데 그래서 어머니를 죽였나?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거랑은 좀 다르네요. 오 페이지. 아빠의 품에 안긴 채로 내 마음을 고백했고 아빠는 나를 이해해 주셨다. 아버지도 문제네 이거. 아빠가 정신이 나갔네 이거. 착한 분인 줄 알았는데 이거. 어째서인지 영화에서 본 장면이 자꾸만 생각이 난다. 숨겨왔던 내 감정이 격하게 반응했다. 아빠는 나를 조심스럽게 대하셨고 나 역시 조심스럽게 받아들였다. 아빠와 나는 그날 밤 서로를 안았다. 음, 이게 내용이요. 되게 미스테리하고 약간 영화에 나올 법한 내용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 세실이라는 아이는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대한 게 아니라 남자로 생각했던 거죠. 근데 그 마음을 아버지가 거절을 했어야 되는데 아버지도 그 마음에 이렇게 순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께서는 이런 딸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딸을 뭐 계단에서 민다거나 좀 때린다거나 그랬던 것 같죠? 오, 생각 외로 반전이네요. 그냥 엔딩만 봤으면 그냥 나쁜 어머니를 이 딸이 참지 못하고 죽였다라고 끝냈을 수도 있는데 이 히든 엔딩이라고 봐야겠죠? 이 히든 엔딩의 내용들까지 보니까 뭔가 개략적인 게 잡히네요. 구도가. 어, 되게 무서워요. 이 저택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비밀이 있었네요. 자, 온실 카펫에 저희가 못 찾았던 팔 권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다시 와봤는데요.
음, 카페트 밑에 있대요. 카페트? 와, 이 카페트를 많이 부셨어야 되네 이거. 오케이. 어디 있을까? 안쪽에 있나? 여기를 부셔보면 팔 권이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팔 권의 내용도 확인을 해보죠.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우와, 여기다 숨겨놨구나. 팔 권은 여기 들어있네요. 세실의 찢겨진 일기 팔 권. 자, 마지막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죠. 땡땡년 오월 이십삼일. 내일은 엄마가 돌아오시는 날이라고 한다. 아빠랑 나는 한껏 들떠서 엄마가 키우시는 나무들에 물을 줬다. 바닥이 미끄러워서 물병을 엎질러 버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나무들에게 물을 다 주고 나니까 뿌듯했다. 음, 이거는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근데 이게 보니까요, 이 세실이 엄마를 막 싫어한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엄마가 키우시는 나무들에 물을 줬다고 하고 한껏 들떴다고 하는 거 보니까요. 음, 일단 어머니와의 관계가 원래부터 나빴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이 맵에요, 해석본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제작자분께서 직접 해석본을 적어 놓으셨다고 하는데 그거를 한번 볼까요? 세실 엔딩이라고 해서 제작자분께서 작성하신 게 있는데 저는 안 봤었어요. 끝나고 보려고. 이걸 한번 같이 보죠. 자, 제작자님께서 밝히신 이 세실이라는 맵의 의미입니다. 세실의 나이는 집 앞에 있는, 집 안에 있는 모든 장미의 숫자를 합한 것이라고 합니다. 아, 그게 아버지가 생일마다 장미를 한 송이씩 선물했다 그랬죠? 집 안에 있는 장미를 모두 다 세어보면 스무 살이 되나봐요. 세실과 엄마가 그냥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싸웠고 엄마가 죽었다 정도로 이해하셨다면 기본적으로 스토리를 이해하고 즐기신 정도라고 합니다. 엔드에 써져 있던 좌표를 몇몇 일기에 써진 숫자로 끼워 넣는다면 다른 비밀 좌표가 나오게 되고요. 비밀 상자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찾았죠? 끝까지 찾으면 칠 장의 뒷부분이 나오는데 거기엔 세실의 아빠와 잠자리를 가졌다는 내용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미 확인을 했어요. 구 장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세실과 아빠의 부적절한 관계를 정원사가 알게 되었고 사모님께 말하게 된다고 하네요. 음, 아, 그래서 세실의 어머니가 세실의 뺨을 때리고 싸늘히 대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이 모녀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한 거네요. 플레이 도중 영문으로 써진 약과 처방전, 약물의 종류라는 책을 발견하셨다면 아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세실의 엄마는 세실이 너무 미웠지만 딸이기 때문에 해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세실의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을 병으로 치부하여 약을 먹였다고 하네요. 약은 효능이 좋았지만 부작용으로 출혈과 통증이 동반되는 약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확인을 했어요. 엄마는 세실에게 이십육 일부터 약을 먹이기 시작해서 엄마가 자신을 죽이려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이게 오해와 오해가 맞물렸네요. 엄마가 자신을 죽이기 전에 엄마를 죽이기로 결심한 세실은 와인에 쥐약을 타지만 아빠와 엄마가 그 와인을 함께 마실 줄이라곤 생각을 못했다고 합니다. 미워하던 엄마도 죽이고 사랑하던 아빠도 죽이고 세실 혼자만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일단은 정리가 되네요. 그러니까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세실이라는 아이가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느끼는 게 아니라 남자로 느끼고 사랑하게 됐죠. 그 마음을 세실의 어머니는 병으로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세실을 막 무턱대고 혼내거나 하기보다는 치료를 하려고 했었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먹었던 이 약 있죠? 이 이름도 되게 어려운 뭐 타로틴 어쩌고 하는 약. 이 약을 세실에게 처방해 준 거네요. 그러니까 이 약은 어머니가 먹거나 아버지가 먹는 약이 아니라 세실이 먹었던 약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처방전도 아까 전에 봤었죠? 지금, 지금 없는데 그 처방전도 세실을 위한 거였어요. 그리고 십일 번 내용을 보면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이게 진짜 어떤 행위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어머니가 이 세실의 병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약을 줬는데 그 약이 막 각종 통증을 동반하다 보니까 독약을 줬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자신을 죽이려고. 그래서 결국 어머니를 먼저 죽여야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십이 번이었나? 그쵸? 여기서 엄마를 내가 죽여버리면 돼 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 자기가 먼저 선수를 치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하지만 독이 든 와인을 여기, 아, 이게 그거구나. 독약 로제 와인 있죠? 이 로제 와인 이거를 갖다 달라고 했잖아요, 사장님이. 여기다가 세실이 독을 탄 거야. 어머니를 죽이기 위해서. 근데 이 의자에 앉아서 세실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와인을 같이 마시게 되고 둘 다 죽게 된 거죠. 뼈가 많았던 게 이유가 있네. 어머니 시체, 아버지 시체가 둘 다 있구나. 결국 세실은 이 집에 혼자 남게 되고, 음, 이런 배드 엔딩으로 끝나게 되네요. 굉장히 무섭고 미스테리한 내용의 탈출 맵이었어요. 내용은 굉장히 영화에나 나올 뻔직하게 탈출 맵용 스토리라기보다도 되게 잘 만들어진 스토리인 것 같아요. 오, 그렇구먼. 이 제작자분의 다른 맵도 있다고 하니까요. 나중에 한번 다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이만 뿅!